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이제 오늘 오전 본문의 말씀에 계속 연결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목자들이 천사에게 이 구주가 나셨다. 근데 그 구주가 베들레헴에 있는 구유의 강보에 쌓여 누워 있다. 가봐라 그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목자들이 이제 그것을 보려고 온 겁니다. 그래서 16절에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예, 왜 구유가 뭐라고 그랬죠? 구유는 쉽게 말하면은 말먹이통입니다. 말먹이통. 예, 말먹이통. 그래서 우리 이제 옛날 시골에 가면은 소를 먹이거나 말은 별로 없지만은 염소나 이런 이제 짐승들을 키울 때 이 먹이를 주는 통이 있어요. 예, 그걸 구유라고 그래요. 구유. 예. 그러니까 이게 뭐 이렇게 억수로 더럽거나 그렇진 않지만은, 그러나 이 사람이 거기에 누워 있을 만한 곳은 아니죠, 절대로. 그런데 거기에 예수님을 놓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예수님은 물론 여간에 있을 곳이 없어서 구유에 누워 있었다 그렇지만, 이거는 이미 하나님께서 다 예언하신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미 오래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몇백 년 전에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구주를 보내줄 텐데, 그 구주 메시아는 아주 낮은 곳, 최고 낮은 곳으로 이렇게 오실 것이다. 그것을 여러 번 이제 약속하셨고 예언한 말씀 그대로 이루어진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장 낮고 낮은 자리에 오신 겁니다. 높은 자리에 오신 것이 아니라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사람들 위에 군림해서 사람들을 억압하고 지배하고 다스리고 왕이 되고자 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그 죄를 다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위해서 가장 낮은 자리로 낮아져 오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7절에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는 게, 목자들이 가가지고 야, 보니까 진짜거든요. 그래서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에게 요셉과 마리아겠죠. 뭐 다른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그들에게 이 목자들이 천사가 자기들한테 이야기해 준 것을 다 이야기한 거예요. 그 천사가 나타나서 이렇게 해서 이 아이를 이렇게 보러 가보라 그러더라. 그래서 우리가 왔다. 그러니까 놀랍게 여겼다, 듣는 사람들이. 그래서 19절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느니, 마리아는 이미 오래전부터 자기가 이게 남자를 알지는 못하지만 자기가 예수님을 잉태할 것을 천사를 통해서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탄생하셨고, 이 탄생하신 예수님이 그냥 일반 사람이 아니라 이 땅의 구주로 오신 메시아인 것을 어렴풋이 알고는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늘 생각을 하고 있었고, 20절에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보고 듣고 본 모든 것으로 인해서 그 천사들이 이야기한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보고는 놀랍게 여기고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어떻게 했다고 했습니까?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찬송하며. 이제 새벽 이제 그 성탄 아침에 그 옛날에는 뭐 했습니까? 새벽송이란 걸 했어요. 새벽송. 여기서 나온 이제 유래한 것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목자들이 찬송하며 돌아가는 그것을 보면서 우리도 이 성탄 새벽에 이 땅에 구주로 오신 예수님으로 인해서 찬송하는 거죠. 오늘 우리가 찬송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래서 이 찬송이라는 것은요, 그냥 찬송이 아니에요. 이 땅에 우리의 죄를 다 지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찬송하는 겁니다. 그 예수님께 예수님을 높여드리는 그런 모든, 그래서 높여드리는 행위 중에 하나가 오늘 우리가 하는 찬송이에요. 찬송. 목소리를 높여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목소리를 높여서 예수님을 찬송하고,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찬송이 하나님께 영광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오늘 우리가 2장을 읽었지만은 히브리서 13장 15절에 보면은요, 찬송은 우리의 입술의 열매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입술의 열매라는 건 무슨 뜻입니까? 내가 입을 열어서 내 입술의 열매가 바로 뭐다? 찬송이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아멘. 그래서 이 찬송이요, 그냥 찬송 하나가 내가 노래 하나 부르는 끝난 것이 아니라 이게 제사라는 게 하나님께 뭘 드리는 거다? 제사를 드리는 거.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 찬송 자체가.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아동들이, 우리 아이들이 또 청년들이 하나님께 찬송하는 것이 그냥 단순하게 그냥 입만 벌려서 딱 이렇게 노래만 부르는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자체가 오늘 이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 아이들과 청년들이 연습을 했잖아요. 연습하는 그 순간부터 예배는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이 찬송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거죠. 그래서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늘 올려드려야 돼요. 여러분의 삶 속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찬송이 꼭 예배 자리에 나와서 이 강단상에서만 하는 것만 찬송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이 찬송의 제사가 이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늘 입술을 열어서, 세상에 대해서 불평과 원망하고 누굴 욕하고 비방하는 소리를 하지 말고 여러분의 입을 열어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런 열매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삶 속에 찬송의 열매가 가득가득 열리고 그 찬송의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도 영광 받으시고 여러분의 삶 속에도 찬송이 울려 퍼지면요, 여러분 가정과 삶의 자리 위에, 직장 위에 있는 모든 어둠의 그림자도 물러가고 혹시라도 여러분 삶 속에 모든 문제가 있다면 그 문제도 풀어지는 거예요.
또 질병의 고통이 있으면은 찬송할 때 그 찬송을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나의 몸을 만지심으로 인해서 치유와 회복의 역사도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찬송의 제사로 하나님께 입술의 열매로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